안녕하세요, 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4 이번에 진행할 나는 이탈리아 금융의 중심지 피렌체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추천했었던 나라 그 가톨리카전이랑 이슬람 조선은 나중에 그 DLC 나온 다음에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렌체로 게임 진행할 건데요. 피렌체는 제가 한 번도 플레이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탈리아 국가 중에서 한 번도 플레이해보지 않은 국가들 생각보다 많아요. 사보이도 한 번도 안 해봤고, 뭐냐, 시에나도 안 해봤고, 루카도 안 해봤고, 페라라도 안 해봤고, 만토바도 안 해봤고, 안 한 나라는 상당히 많습니다. 어쨌든 피렌체도 그 중에 하나인데 한번 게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라곤도 안 해봤구나. <laughs> 아라곤 이탈리아라고 치나? <laughs> 아라곤은 스페인이잖아. 어쨌든 네, 일단 진행하도록 하고요. 일단 초반에 보니까 개 같은데? 이 시대쯤 된 거 보니까 코시모 데 메디치겠죠? 어쨌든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피렌체 가문에서 교황을 3번 나왔나? 3명 나왔을 거예요. 3명 나오고, 그리고 한 명 그 프랑스로 그 보내고, 나중에 여기 이쪽에 백합 뭔가? 그 프랑스 백합 박힐 거예요. 건축학계 선지자, 학자. 크씨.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교황령 관계도 100, 교황령 관계도 100을 하라고 하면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냐? 돈으로 하면 됩니다. 어딨냐? <laughs> 얼마면 돼? 메디치 가문의 본을 보여주지, 새끼야. 됐고, 바로 돼버리죠. 돈으로 매수했습니다. 라이벌 볼로냐, 튀니스. 어디 급도 낮은 볼로냐 따위가 미쳤나? 그리고 여기 피렌체랑 피사에 무역 중심지가 두 개 있기 때문에 그 제노아 무역로가 워낙 크다 보니까 여기 무역을 칙령 내려가지고 어딨냐, 무역 보호 하나 박아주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 값어치는 해요. 코시모 데 메디치, 이 사람이 그 실질적으로 그 메디치 가문을 키운 사람이죠. 이 사람이 르네상스에 투자 많이 하고 했기 때문에 제발 그 피렌체에서 르네상스가 터지길 간절히 한번 빌어보도록 하고, 독실한 국가, 자문위원회, 감독, 귀족의 수익권, 징집병 증가 안 받을게요. 괜히 그 영향만 올라가고 인력도 4%밖에 안 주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고, 귀족의 고문, 변호의 권리 받고 상인으로 받을 수 있는 거, 상업의 땅, 예술 후원, 위신이랑 조세 마이너스 5%, 위신 15% 증가, 상업자문단, 그리고 민간 무역함대 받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선박무역 마이너스 플러스 10%, 선박 소형선 비용 마이너스 20%, 나쁘지 않아요. 값어치합니다. 됐고, 라이벌은 딱 지금 7만원 나라.
굳이 지금 라이브 안 박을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오, 주걱턱이랑 동맹 가능? 초반에 할 수 있는 퀘스트가 뭐가 있냐? 개인적 외교, 채권 1개 미만에다가 12의 외교력. 괜찮아요. 어차피 질까지가 없어도 조세 마이너스먼트 동렬 자치도면화 괜찮습니다. 직할지 필요 없어. 이게 <laughs> 잠깐, 나 뭐 정부에서 뭐냐? 이탈리아 시노리타. 공화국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명망 있는 정치 가문의 정치적 실질적인 관할 아래에 있어야 한다는 가장 원활하게 기능합니다. 이 체계는 군주정과 큰 차이가 없다는 의견은 당연히 터무니없는 소리입니다. 선거주기 12년. <laughs> 지랄났네 씨. 야, 거의 그건데? 독재공화정급인데? 왕실 결혼 허용? 과두제인가? 금권주의 이념 허용, 귀족 불허, 통치 가문의 재선출 가능. 메디치 우리 코시모 데 메디치 나이가 55세인데 12년이면 <laughs> 나이가 67세인데 재선 빡센데? 얼마 빠지냐? 잠깐만. 재선하면 비용 얼마 빠지죠? 재선을 하게 되면 비용이 얼마 빠지는지 나올 텐데? 잠깐만요. 설마 원래 4년에 10씩 빠지니까 4, 8, 10, 30 빠지나? 쉣. 됐고, 퀘스트가 대출 없고 외교 12 찍으라 했으니까 퀘스트 깼죠. 개인적인 외교, 군주가 없는 국가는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공화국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지휘봉을 잡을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 이탈리아 외교의 위험한 수역을 항해할 수 있는 드문 말재주를 가진 사람이 필요합니다. 관계성 외교 관계 플러스 이탈리아 연맹, 이탈리아 수역을 갖고 있는 국가들 두 개 동맹, 교황령 됐고, 임시적 동맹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로조랑 퀘스트 깨기 위해서. 됐고, 피렌체의 주교. 피렌체의 주교 자리가 비게 되었고 한 부유한 가문에서 온 성자가 제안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의 선출을 지정한다면 우리의 금고에는 금고에 넣을 많은 기부를 얻게 될 것입니다. 몇몇 독실한 사람들은 그런 행동이 성직매매에 해당되는 죄악이라고 주장할 것입니다. 돈 또는 영향력. 초반에 영향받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교황이 61세고 곧 가시고, 그리고 딴 국가들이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초반에 교황 자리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됐고요. 초반에 일단 저희가 할 만한 게 이탈리아 연맹 2개. 일단 딱히 우리랑 엮일 일 없는 날 살루조랑 동맹 체결하도록 하고, 이탈리아 연맹. 지역 관할의 문제는 지역에 맞춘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이탈리아 밖에 큰 나라와 동맹을 맺는 것은 부채, 자치권의 상실, 그리고 의존도만 높아진다. 우리는 스스로 관리할 수 있어야 한다. 투스카니나 에밀리아 로마냐 클라임 얻게 되네요. 북쪽 클라임 얻었고, 시에나 클라임 얻었고, 루카 얻었고, 여기 싹 다 클라임 얻었고, 주걱턱이랑 동맹하면 좋을 텐데. 졸라 비싸게 구네. 주걱턱 새끼. 지가 뭐 되는 줄 알아? 주걱턱 라이벌이 베네티아, 라이벌 베니스 박도록 하겠습니다. 적의 적은 뭐다? My friend다. 동맹 좀요. 잠깐만요. 렉이 조금 걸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아니 얼마나 유로파를 느긋하게 즐기라고. 프로방스 동맹 체결했네요. 살루조 동맹 필요 없고요. 왕개 넣어주고 주걱턱이랑 동맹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걱턱 동맹 체결됐고요. 주걱턱 쉴드 좋고. 아, 라이 동맹. 와, 씨, 개역겹네. 와, 씨, 개역겹네. 와, 씨. 메디치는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41피, 28피. 장군이 없네. 병력 한개, 규율, 수입 0.82. 아, 64 좀 주세요. 나 뽑았나? 아, 쉣. 아, 왜 이렇게 비싸? 로렌토 뭐 별거 없네. 초반에 교황 찬스 노리는 것도 좋은데 병력 한개 규율. 아, 64 좀 주세요. 씨, 이 새끼들아. 씨. 빼주고 교황령 관계에서 넣어주고, 일단 선빵 필승 전쟁 보낼게요. 시에나부터 먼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루카, 제노바, 사보아. 추기경 2명, 그문의 대기금 빼주고 3년대만 빼주고 공성 놓도록 하고, 28핍 제독 하나, 코르리니 해안봉쇄 넣어주고, 무역 0.07, 2.85. 최대한 수입 좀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구사에서 제노바로 가긴 하네요. 근데 굳이? 세비야 2.85.
2.86. 무역이란 게 쉽지가 않아요. 그나마 수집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3.1 나오죠? 3.2, 3.02. 육군 병력 한 개. 아씨, 그놈의 육군 병력 한 개는 어디다 쓰라고. 육군 병력 한 개만 더럽게 주네. 인력 좋은가. 인해 전술 가야겠다. 13, 교황 코인 28%. 하, 교황이 졸라 투자하네요. 저희 면죄부도 샀습니다. 킹제부 샀기 때문에 수입 0.48. 아니 뭐 안정도 비용 좋은가 막 졸라 많아요? <laughs> 미치겠네. 피렌체 뭐 없나? 아니 아무것도 없어 이 땅에? 아 참. 아 참. 이 피렌체 땅에 아무것도 없어요? 시에나. 해전 웬만하면 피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크. 어떤 게 4배냐? 아, 헷갈려 이게. 잠깐만요. 피렌체 갤리 4척, 시에나 6척. 빠징이 낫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빼요. 빼. 됐고, 교황령 빼주고, 루카 통행권 땡기고, 상대방이 군대가 좀 나오네요. 관계에서 몇이냐? 2. 나쁘지 않은데? 야, 통행권 좀 내놔봐. 오셰 로마누스 오오오오오 다다다다다 뭐였지? 교황령 노래 기억이 안 난다? 이거 음은 이거였는데? 음은 맞는데 가사가 기억이 안 나네요. 얘 수도 아익스 아니야? 아, 툴론이었던가? 너 수도 천도했니? 새끼야? 이 새끼가 어디 수도로 옮겨? 수도 어디로 천도했어? 앙주로, 원래 앙주였던가? 아, 주여 감사합니다. <laughs> 교황 코인 달달하고요.
야, 처음에 교황되는 케이스 퍼스트 타임인데? 처음인데? 야. 아, 레오파르도. 잠깐만요. 조세 2퍼 0.17. 생산 불만도 필요 없고 생산 얼마 안 벌리잖아. 조세 킹세 무조건 받아요. 10, 12, 9. 조바니. 뭐야, 미쳤나? 쉣. 크레이지? 오셨나? 54? 피렌체 공상하라 하고 한번 나도 멱살 잡아봐? 못할 줄 알아? 내 배 어딨냐? 견제 꼭. 만투아에서 라니에로 뽀마시? 어서 오고. 쌈. 안 부셔지면 됐어. 시간 벌었으면 좋아. 잠깐만요. 올라오는데 왜 아니지? 앙주고. 반만 놓고 일단 수도 싹 다 봉쇄 때려. 그러면 정신 차릴 겁니다. 저쪽으로 가는구나. 아씨. 보통. 아, 꺼져. <laughs> 피렌체 주교? 교황 코인 확실하게 투자하자. 교황이 미래다. 폴리토 동유합 이루어졌고요. 수리 잘 되고 있어? 나와! 아! 바크 손해 개 손해 봤네? 우리 항구도 없는데. 23, 46. 아련식. 위신. 아, 이거 언제 공성하냐 이거 씨. 되게 귀찮네. 시에나 29. 교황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비싸냐? <laughs> 교황인데도 불구하고. 아, 지옥의 데스매치 개빡세네 이거.
49, 40. 한번 쥐어짜봐. 아, 이거 province 공성하는 것보다 이거 <laughs> 봉쇄 때리는 게 더 빠르겠는데, 이거 빼기? <laughs> 하하, 진짜 개빡세네 이거. 쥐어짜! 담고! 봉쇄령 때려, 씨. 어? 아니지. 아, 여기 먹어야 되는데, 씨. Shut the fuck. 로마 왔고. 지랄났네, 씨. 아, 지랄났네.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다시 수도 봉쇄령 때려야 돼, 이거? <laughs> 백년전쟁 온. 제노바. 꺼져. 시에나 얌얌 쩝쩝. 오스트리아 우리 깐부잖아. 불법적인 제국영토 점거 니은. 하, 이발. 우리 깐부잖아. <laughs> 루카, 왕영, 튀니스, 제노바, 페라라. 밀라노랑 임시적 동맹 가야 될 것 같은데? 킹병술 써야 될 것 같고. 직할지 5% 개꿀. <laughs> 직할지 5% 개꿀. 제노바, 루카. 제노바 먹을 거? 잠깐만요. 이 새끼들 해군 19척. 아, 배 졸라 많네. 킹갓 갤리 뽑아야겠네. 배가 왜 이렇게 많아? 외교 사택.
살루조 빼. 씨, 뭐야 이 벌레. 컷. 사보아 통행권. 사보이도 관계에서 넣어야겠다. 이탈리아도 보니까 과역장이 미쳤어요 진짜. 네, 밀라노. 밀라노 됐고. 아니 진짜 과역장이 양심이 없어. 아, 메디치 코인. 나폴리? 아직 나폴리는 신경 안 써도 되고요. 됐고. 뭐야, 12연대 기병 뽑을게요. 직할지 좀 주세요. 49년? 시간이 왜 이렇게 안 흘러? <laughs> 네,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